6월 18일 종례신문입니다. 지난 금요일 제2차 학부모총회를 무사히 마쳤습니다. 총회가 끝난 뒤 참석하신 부모님들께 이런 문자를 드렸습니다. 가장 공감되었던 내용을 나눠주시면 9월 모임 준비에 큰 도움이 됩니다. 그중 한 분이 이렇게 답해주셨어요. 아이에게 도전하고 싶게 만드는 적당한 목표를 세우게 돕고 그걸 해낼 수 있게 함께해주는 게 부모의 역할이라는 말이 깊이 와 닿았습니다. 그날 저는 부모님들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. 아이를 볼 때 결과만 보지 마시고 그 아이가 걸어온 과정을 함께 봐주세요. 그리고 앞으로 더 잘 걸어갈 수 있도록 부모와 담임이 함께 손을 잡아주는 것, 그게 바로 우리 역할입니다. 사실 부모님과 선생님은 여러분 인생을 함께 끌어주는 두 바퀴 수레 같은 존재입니다. 한쪽 바퀴만으로는 제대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. 그래서 9월 제3차 학부모총회를 열려 합니다. 이번엔 아버님들도 더 많이 오실 수 있도록 9월 8일 토요일 오후 3시 아차산에서 열릴 예정입니다. 기억해 주세요. 여러분을 끝까지 응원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. 그리고 꿈에서라도 만나면 반가울 그런 사람들이 바로 우리라는 것을요.